성경 말씀 큐티와 사설로 신앙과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 김규배 브릿지. 어제 교회에서 윷놀이 대회가 있었습니다. 작은 윷판에서 벌어지는 일들, 나무 막대기 네 개에 어린아이처럼 흥분하고 즐거워하는 어르신과 중년을 바라보며 참 즐거웠습니다. 질 것처럼 보였지만 역전과 역전이 일어나고 인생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도 들었습니다. 작은 선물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모습들, 조금은 흥분하기도 하고 말소리도 행동도 커졌지만 그것 또한 재밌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놀다가 언성이 커지기도 하는 거. 그러다 다시 웃고 떠들고 재밌게 노는 거. 역시 뽀로로가 진리였습니다. 노는 게 제일 좋아. 모두가 어린이가 되었던 독특한 경험이었습니다. 남녀노소가 한 팀이 되어서 같이 말을 놓는, 윷을 노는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말할 기회가 있으면 꼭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어린이와 같은 교회, 천국은 오늘 여기에 있었습니다. 인싸와싸 기성세대와 신세대, 종교와 삶, 꿈과 현실을 이어주는 브릿지가 되고 싶습니다. 정통 기독교 방송의 꿈을 꾸고 있는 반포침례교회 김규배 목사였고요. 오늘의 브릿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한 남자의 본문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 말씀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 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바라는 인권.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 인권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혼 증서는 신명기에 나오는 율법으로 아내에게 수치되는 일이 발견되면 이혼 증서를 통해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도록 하라는 율법입니다. 버리는 율법이 아니라 합법적으로 한 번의 기회를 더 주는 용서의 개념의 율법이지요. 당시 여성의 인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더 심각했습니다. 결혼하는 순간 남편이 마음만 먹으면 구두로 버릴 수 있었고 아랍 땅에서는 유행하던 행위였습니다. 모세의 이혼 증서는 절차를 통해 이혼 행위를 축소시키는 안전장치였습니다. 또한 신명기에서 나오는 수치되는 일은 당시 부정한 일을 의미하는데 뭐 간음 같은 거죠. 부정한 일은 이혼과 상관없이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혼 증서를 통해 생명을 살리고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용서의 개념이 이혼 증서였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있어 이혼 증서는 인간의 욕망에 따라 사용되어졌는데 남편의 입장에서 수치라고 생각하면 쉽게 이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지적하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부부의 특별한 관계를 지키라고 권면하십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욕심으로 하나님이 세운 것을 망치지 말라는 것이지요. 아이를 위한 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이는 당시 인간 취급을 받지 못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아이를 안아주시고 아이들의 가치를 공적인 자리에서 천국의 자리로 높여주셨습니다. 연약한 자를 보호하시고 연약한 자를 높여주시며 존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화를 냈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를 함부로 대하는 제자들에게 화를 내는 예수 그리스도, 어린아이를, 그 연약한 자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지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 인권은 용서와 존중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고 버림받는 것이 마땅한 순간에도 용서의 손을 내밀고 한 번의 기회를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회를 주지 않아도 되는 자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실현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마땅히 죽어야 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결혼관계로 많이 비유하는데 그렇다면 죄와 간음한 우리는 당장 죽어도 마땅한 영혼이었죠.
그는 우리 죄악 중에도 이혼 증서를 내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용서하시고 안아주셨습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어리석은 죄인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초청하셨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수치를 당해야 하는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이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죽임을 당해야 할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자신은 수치와 고난을 받으면서 우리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받은 자가 감사하는 가장 올바른 방법은 받은 은혜를 그대로 다른 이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은혜 주신 자를 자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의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 비유 중에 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자를 생각해 봅시다. 그는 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으나 자신의 백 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냉철하게 대했습니다. 매질을 하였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그 사람은 끝내 징계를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이며 방법이며 인권입니다. 용서와 살 길을 열어주는 관계, 세상과 다르게 존중하고 인정해주며 안아주는 관계이죠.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마땅한 삶을 살지 못하는 자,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용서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죄에 대한 참혹한 회개가 있지 않은 한 그 사람은 용서받지 못하고 은혜받지 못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통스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용서, 사랑은 어려운 것입니다. 상대방이 어떠한 행동을 취하냐에 따라서 나의 마음과 나의 감정이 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최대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받은 자로서 관계를 맺으며 사랑하는 여러분 삶을 축복합니다. 더 바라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넉넉해지도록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많은 위로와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다른 사람의 반응에 여러분의 평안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올바르지 않은 반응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겁니다. 더 바라는 것은 구원의 확신, 구원의 은혜가 세상 어떤 가치보다 더 커서 이미 충만한 마음, 넉넉한 마음으로 원수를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혈의 은혜로 세상을 넉넉하게 대하는 우리들이 됩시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넉넉함을 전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브릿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